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오늘은 너무 초췌한 관계로 필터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해 좀 해주세요. 일단 제가 산후 우울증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산후 우울증이라는 게 출산 후 이 주에서 삼 주 후에 급격한 호르몬으로 신경 변화가 온다고 해요. 거의 이유를 잘 모르겠고 너무너무 눈물이 나고 뭐 갑자기 의욕이 없어지고 어, 내가 이 둘을 어떻게 키우지 앞으로? 막 이런 생각도 들고, 빨리 일도 복귀하고 싶은데 몸은 상태가 엉망이고 여러 가지 다 막 화가 나는 거예요. 그냥 남편이 조금만 잘못해도 좀만 서운하게 해도 막 밖에 뛰쳐나가버리고 막 펑펑 계속 울게 되고 진짜 산책하면서 두 시간 동안 엉엉 울고 막 이랬거든요. 미친 사람처럼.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 진짜 이게 내 탓인가 자책을 하는 순간 더 딥해지고 그러니까 막 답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그냥 호르몬의 지배를 당하는 거라고 해요. 그래서 이 산후 우울증이 심해지는 경우는 정말 뭐 자살 시도를 하시는 분도 있고, 어, 아니면 길어지면 몇 년, 아니면 평생 우울증을 달고 살 수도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거를 해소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, 이 산후 우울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뭐 독박 육아도 있고, 어, 주변 환경, 몸매 변화, 모유 수유 뭐 이런 등등의 이유들이 되게 많지만 남편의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배은정 님이 산후 우울증을 겪는데 오은영 박사님이 거기서 이제 솔루션을 해주는 걸 봤어요. 산후 우울증이 걸리는 거는 남편의 탓이라고 할 수 없지만 딥해지는 경우, 더 안 좋아지는 경우는 남편의 태도와 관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산후 우울증이 왔을 때 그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호전될 수 있는 방법은 어, 남편의 태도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호르몬에 의한 우울감이기 때문에 정말 답이 없거든요. 그래서 빨리 빠져나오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좋아했던 제 낙을 좀 찾았고, 그리고 가족들한테 좀 부탁을 했어요. 내가 너무 우울하다, 좀 도와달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가족들이 많이 노력을 했죠. 그 중에 남편이 정말 많이 노력을 했고, 그 노력은 집안일을 정말 적극적으로 해주고 육아도 일 끝나고 왔을 때 웃으면서 기분 좋게 해주고 해야 뭔가 내가 집에서 그 고생했던, 육아하면서 고생했던 게 조금은 위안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좀 우울감이 괜찮아졌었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서로 노력해야 될 부분이긴 해요. 근데 남편분들이 한 달 정도는 더 딥해지지 않게 조금 더 노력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거를 그냥 숨기고 있는 것보다도 남편한테 확실하게 말해주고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도와달라고 호소를 해야 돼요. 주변에 뭐 가족이 근처에 없다 하시면 진짜 그냥 돈을 조금은 투자하더라도 정부 지원금이 나오니까 도우미를 써서라도 그 우울증을 극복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조금 돈 아낀다고 그 상태를 계속 뒀다가는 평생 진짜 더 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어, 그래서 저는 지금은 산후 우울증을 극복을 했어요. 남편이 엄청 잘해줬고 제가 하고 싶은 걸 자꾸 찾았어요. 솔직히 술은 최대한 안 먹는 게 좋긴 한데 저는 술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. 이 년 동안 술을 그냥 참았더니 못, 못 견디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모르겠다, 한번 먹어보자 했는데 그게 조금 해소가 됐고, 그리고 또 그게 너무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요즘에 이제 영도씨 있잖아요. 도수 없는 뭐 맥주 이런 거 드셔보셔도 저는 해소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저는 춤도 췄어요. 마냥 움직이지 않는 것도 몸에 안 좋다고 생각을 해서 원래 좀 제가 춤을 췄던 사람이라서 춤을 췄더니 그때부터 기분이 너무 좋아졌고, 어, 앞으로도 종종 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, 그리고 옷도 샀어요. 제가 이 년 동안은 보풀애기 옷, 뭐 나던 말던 옷을 진짜 안 샀는데 뭐 옷도 쇼핑도 좀 하면서 그 기분이 많이 괜찮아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최대한 내가 빠져나올 수 있을 방법을 계속 강구하시는 게 좋아요. 만약에 먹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맛있는 거 먹고, 음, 최대한 이렇게 노력을 해야 음, 빠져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. 산후 우울증이라는 게 되게 너무 무서운 일이고 다시 돌아가고 싶지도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우울하신 분들, 산후 우울증에 좀 시달리시는 분들은 정말 심하시면 병원 가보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누구한테 하소연할 사람은 무조건 필요하고 얘기하다 보면 또 풀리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남편이랑 대화도 많이 하시고 모두 꼭 극복을 하시길 바랍니다. 산후 우울증은 우울감이라고 하죠. 한 이 주 정도 지속된대요. 그 안에 빨리 깨쳐야 되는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모두들 힘내시기를 바랍니다. 제 브이로그 잘 봐주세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아니, 일단 제가 케어는 했어요. 지금 애기는 방에서 자고 있어요. 일단 베이스 젤 발라줄게요. 너무 오랜만이에요. 끝! 다 했습니다. 짠! 손이 좀 시커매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안 한 거보다는 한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손톱을 길게 하고 싶었는데 길게 하면 이제 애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손톱을 한 거조차로 그냥 만족하겠습니다. 진짜 약간 산후 우울증처럼 너무 우울해가지고 힘들었었는데 술을 먹고 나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남편이 잘해줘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요.
아, 취했어요. 말이 약간 끝에가.
아무튼 좋네요. 지금 거의 진짜 한 이 년 동안 술을 못 먹고, 잠깐 먹었지만 이 년 동안 술을 못 먹고 지금 먹으니까 아주 기분이 <laughs> 좋네요.
제 얼굴 감당 가능하세요?
다 술, 담배 한다고 그냥 마셔. 지금은 홀몸이니까 술을 마시는 아직도 턱살이 많이 남았네. 교수님!
아, 어떻게 옛날 사진 보여드려요?
어, 바람이 엄청 부네요. 오랜만에 춤 연습을 하러 가려고요. 기분 전환할 겸 제가 약간 산후 우울증이 온 것 같아서 기분 전환할 게 필요해서 지금 동생들하고 같이 연습실을 가고 있습니다. 연습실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가는 길에 쇼핑을 했어요. 좀 젊어 보이게 쇼핑을 하고 <laughs> 스튜디오에 왔습니다. 음...
twenty-four seconds, yeah, you better not stop. You got twenty-four seconds.
춤추고 남편이랑 스티커 사진도 처음 찍고 밥 먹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. 영상을 못 찍었네. 브이로그 찍었거든.
아, 오늘 브이, 브이로그 찍었어?
위, 안녕.